팔십 그램의 초대형 메뚜기, 뉴질랜드를 지배하다. 거대한 벌레 웨타의 슬픈 이야기. 햄스터만한 벌레가 있었다면 믿으시겠어요? 뉴질랜드에는 한때 몸무게 팔십 그램, 거의 햄스터와 맞먹는 초대형 곤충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자이언트 웨타. 덩치는 크고 움직임은 느리며 생긴 건 마치 곤충 탱크? 그런데 왜 이렇게 커졌을까? 뉴질랜드에는 원래 쥐나 설치류 같은 포유류가 없었어요. 그래서 생태계에서 쥐 역할을 할 누군가가 필요했죠. 그리고 그 자리를 곤충이 차지하게 됩니다. 즉, 자이언트 웨타가 자연스럽게 생태계의 청소부 역할을 하게 된 거예요. 남은 음식물 처리, 쓰레기 정리, 생태계 균형까지 웨타는 뉴질랜드의 쥐가 된 셈이죠. 하지만 인간과 진짜 쥐가 나타났다? 인간이 섬에 도착하면서 함께 진짜 쥐도 데려왔고 그 순간부터 웨타는 밀려나기 시작했어요. 쥐는 빠르고 날렵하며 사냥도 잘하니까 덩치만 큰 웨타는 상대가 안 됐죠. 결국 많은 웨타종들이 멸종하거나 멸종 위기에 처했어요. 기후 변화 때문이 아니라 쥐에게 자리를 뺏긴 슬픈 경쟁의 역사였던 거예요. 진화는 거인을 만들기도 하고 인간은 쥐를 데려오기도 한다? 세상은 이렇게 아이러니하죠. 가끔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자연의 균형이 깨지기도 해요.